이렇게 보와 직접 연결된 부분은 나무를 구조목을 이렇게 해도 튼튼하게 힘을 받습니다만은 이쪽과 같이 나무를 직접 천장을 칠 수 없는 부분은 어 이렇게, 이렇게 어 위에 천장을 하나씩 뜯어내어 가지고 힘을 받도록 보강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모서리 부분은 흔들리지, 이건 벽체밖에 없기 때문에 흔들림이 그래서 이렇게 모서리 작업을 작업을 하고, 이쪽 부분은 특히 이제 더 저쪽 벽에는 지탱을 지붕, 지붕하고 지탱을 어, 수가 없기 때문에 이쪽에 이쪽 벽과 튼튼한 이쪽 벽과 모서리 구조재를 걸어서 힘을 받도록 했습니다. 그러면 아무리 이렇게 움직여도 까딱 없습니다. 특히 여기 이 부분은 문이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문이 덜컹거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 튼튼하게 해 놓았습니다.